일 킬로미터 앞 강릉 아이씨 분기점에서 강릉 방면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
야, 이 날씨, 이 날씨 되면은 조금. 어서 오십시오. 예, 들리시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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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크 테트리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들리시는 걸로 알겠습니다. 빨리 준비하고 가시죠. 아, 여기 내항 석축이요. 외항은 지금 파도 소리만 들어도 아까 오다 보니까 낚시 못해요. 꼭대기까지 바, 파도가 치는 것 같아요, 너울이. 자, 현재 빅소드엔 팔육이 엠엘 사용하고 있고요. 예, 릴은 뭐야 에메랄다스, 예, 이천오백 번, 예, 때 사용하고 있고요. 합사 일 호, 합사 일 호 사용하고 있습니다. 바닥이 밋밋하네요. 밋밋하다 그러니까 걸려버리네요. 아니, 아니요. 야, 씨, 쇼크리더 터져버렸어. 안 돼. 그물인지 몰인지 뭐 끈적한데? 직결로 한번 던져보고. 원값도 없어서 웜 아껴야 되는데 두 봉지밖에 못 샀는데 거금 육천 원씩 주고. 야, 이거 뭐 앞쪽 바깥쪽은 히트. 사이즈 작아요? 아이, 빠졌어. 빠졌어. 빠졌어, 빠졌어. <laughs> 아이씨. 우럭 같아요. 우럭 아니면 놀래미 같아요. 아이씨. 이게, 이게 첫 고기자 마지막 고기일 수도 있는데 이걸 떨궈버리네요. 뭐가 있긴 있네요. 잠깐만, 중심 좀 잡고 바닥 보고 천천히 리트리브 한번 해볼게요. 뭐가 밋밋하네요. 그러는데 툭 쳐버리네. 뭐지 이건? 첫 끝발이 멍멍이 끝발이라고 그러면 안 되는데요. 그쵸? 어, 비가 좀 오네요. 아씨, 어떻게 해야 되냐. 일단 봉지로 좀 가리기는 했는데 더 내리면은 이제 낚시를 못 하겠죠. 지금은 뭐 이렇게 버틸만 한데.
저 사람들은 뭐, 뭐 가지고 하는 거야?
네?
뭐 가지고 하는 거야?
아, 가짜 새우미끼 같은 거 해서 무늬 오징어 잡으시는 거예요?
저 오징어 양식하는 것 같은데.
어떤 거요? 아, 저기요? 저기는 그냥 홍합 잡으시는 것 같은데? 예.
그거 뭔 양식장이에요?
우럭 양식장인데 이제 안 한다 그러시네요? 나 이거 주웠는데 이걸로 어떻게 덮을 수 있을까? 고정이 될까요? 이쪽에서 좀 해봅시다. 평평하니? 됐나? 앵글 다 가리나? 이렇게 하면 안 가리나? 됐지요? 석축이 좀 앞쪽까지 있다 하니, 예. 그래서 좀 노려봅시다.
거의 앞쪽으로 왔는데 석축이 없는데, 아, 여기부터 석축이구나. 어, 네. 아, 이제, 이제 왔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어, 헐. 나 어떡하냐. 어디, 어디, 어디를 가도 이제, 아, 네, 도둑질 못하겠다. 조금 무거운 거 달아볼게요. 회수하고. 수심이 깊어서 팔 분의 삼은 돼야겠다. 바닥 느낌이 조금 없네요. 웜을 흰색으로 좀 바꾸고요. 사 인치, 예, 사 인치 웜으로 좀 변경을 해볼게요. 와, 여기 수심도 좋고 살짝 조류가 흘러서 채공 시간이 엄청 기네요. 자, 한 마리 걸리면 좀 마음 편하게 좀 철수를 하겠는데, 아, 이거 어떡하죠? 야, 외항 가면 한 마리 나올 것 같은데 외항도 못 가고. 장비 때문에 그래요. 카메라 때문에. 예, 카메라가 젖으면 안 돼서, 만약에 저 카메라 젖으면 저 이제 방송 이제 접어야 돼요. 내 몸땡이야 뭐 그렇다 치더라도 카메라가 젖으면 제 접어야 돼요, 방송. 영 점 팔오 합사까지 써요. 예, 우럭낚시만 할 거면 저는 영 점 팔오 좀 잘 쓰거든요. 아무래도 조류에 좀 흐르는 현상이 좀 있으니까, 예, 영 점 팔오까지 써요. 예. 얇은 건 조금 무리더라고요. 근데 영 점 팔오는 좀 쇼크를 좀 다셔야죠. 근데 야, 누구 하나 비가 이렇게 많이 오는데 좀 쉬세요 하시는 분이 아까 누구 계셨죠? 한 분 계셨죠? 아, 잡고 쉬어요? <laughs> 아니, 우리 저분은 무슨 고생이야, 비 오는데 나 때문에. 한참 물어줄 타임 아닌가요? 지금 몇 시지? 다섯 시 삼십 분. 한참 물어줄, 일곱 시 반까지는 물어줄 타이밍인데 고기가 있으면 공격적으로 조금 이제 반응할 타이밍이 왔죠. 바람이 많이 불 때 광어 호핑 액션 밑으로 줄 수 있죠. 예, 여기에서 jerking이라 그러죠. jerking을 하면 끊어서 탁 탁 치면은 얘가 라인이 일자로 이렇게 수면까지 들어가 있는 게 아니에요. 어느 정도 들어갔다 요렇게 빠집니다. 그러면은 탁 탁 치면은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가면서 떨어지니까 텐션만 유지하고 떨어뜨리고 탁 탁.
텐션만 유지하고 떨어뜨리고, 탁, 탁, 텐션만 유지하고 천천히 리트리브 하면서 떨어뜨리고, 뭐 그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죠. 왔어요? 왔어! 광어 같은데? 나올 시간이 된 거야. 뭐야? 도다리는 아니겠지? 야, 광어가 또 탈광이네. 양식광어인데, 그 방생광어 있죠? 양식광어가 아니고. 이십, 이십은 넘겠다 그래도. 아이, 축하, 일단 손맛은 축하드립니다. 손맛 축하드립니다. 아이, 도다리는 아니겠지. 역시 동해는 메탈인가 봐요, 형님들. 어딜 가나 메탈이 갑 아닌가요, 동해는? 다들 그러시던데. 여기 메탈 아님 못 잡아요 라는 데가 많던데. 비가, 어머나, 예사비가 아니다 이거? 야, 잠깐만, 이게, 이게 그게 문제가 아니구나. 장비 내, 내젓는 게 아니고 장비가 문제구나 지금. 오! 형님들 이렇게 비 오는데 낚시해야죠? 그쵸 형님들? 어, 여기 안정이다. 아, 지금 다운 샷 달았어요. 뭐라도 한 마리 잡아야지. 우리 또 후원해 주신 분 계시니까 자꾸 빨리 퇴근하게요. 번개 맞을까봐 무서워. 진죄가 많아가지고 어, 피레침이 뒤쪽에 있어서 뭐 맞을 확률은 없겠지만, 참, 이렇게 비 오는데 낚시하시는 분들이 또 있어요. 저희 말고 또 있어요. 대단을 하시네요. 저도 마찬가지로 뭐 그렇지만, 아, 우럭이 좀 나올 것 같은데 자리가. 야, 안 되네요. 안 돼. 안 되네요 오늘. 아수라 발발타. 야, 이거 한 마리 잡아보자. 야, 물 색깔은 참 좋은데 기압 때문에 그러나? 아, 이제 한계가 오나 보다. 우럭이 있으면 나올 때가 됐는데, 그쵸? 크, 오늘 영상 못 뽑았네. 아, 씨.
이게 스트레스가 받네요, 요즘. 고기 못 잡으면. <laughs> 철수합시다. 일단 밤에나 조금 다시 한번 노려보든가. 기상 상황이 좋으면 그렇게 하고, 예, 철수하는 걸로 합시다. 몇 시간을 본 거야? 씨, 한 열두 시 잡고 열한 시 몇 분이었으니까 열두 시 잡고 네 시간을 왔는데 네 시간 이렇게 고기가 안 나오나? 반성 좀 해야겠는데요. 실망시켜드려서 죄송합니다. 아, 오늘 꽝을 쳤네요. 예. 꽝을 쳤네요, 오늘. 하고 오늘 저녁에 될 수 있으면은 뭐 나와서 좀 공략을 좀 해보든가, 밤, 밤광어, 예, 밤광어나 우럭을 조금 공략을 해보든가 하고, 오늘 방송 여기서 일단은, 예, 방송 마칠게요. 기상이 좋으면 한번 나오는 걸로 해볼게요. 해보고, 아니면 내일 조금 오전에 일찍 끈, 키는 걸로. 예. 감사드립니다. 바쁘셔서 또 끝까지 못 지켜보지 못하신 형님들도 많이 계신데, 예, 정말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뿅! 뿅! 감사합니다.